오케이, Hi guys. 기다리는 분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350입니다. 배송 정말 빨랐어요. 하루 만에 왔고요. 이 박스만 봐도 되게 감성적이지 않나요? 네. 뭐 아디다스를 잘 모르거나 또는 이지부스트 잘 몰라도 그냥 박스만 봐도 되게 설렙니다. 나이키 박스하고는 좀 다른 감성이죠. 부스트라고 적혀 있고요. 다음에 네, 이렇게 밑에는 뭐 별다를 거 없고 아이고, 보면은 Made by Adidas Yeezy Boost 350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MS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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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혀 있는 거 하고요. 오렌지가 아니네요. <laughs> 오리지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laughs> 정신 나갔나봐요. 네, 죄송합니다. 영어 읽을 줄 압니다. 네, Made in Vietnam이라고 적혀 있고 <laughs> 오렌지는 뭐야 갑자기. 280 사이즈 네, 적혀 있습니다. 옆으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이거는 아트닷컴에서 샀네요. 네, 그래서 ABC마트에서 사면은 이렇게 영수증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니까 가리도록 하고, 꺼내서 딱 봤을 때 일단 이렇게 열어서 봤을 때 조금 별로다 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어요. 처음 열었을 때 그 감동은 크진 않아요. 크진 않는데 일단 뭐 여러분도 궁금해서 제 영상을 찾아보셨을 겁니다. 저는 호예요. 그러니까 불과 호가 있는데 전 좋은 쪽으로 네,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시세가 정가가 29만 9천원이에요. 원래 이지부스트가 28만 9천원이었는데 29만 9천원으로 1만원 상승했죠. 그래서 조금 서운하기도 하고, 또 아디다스 포인트 쿠폰도 잘 안 주고, 네. 원래 예전에는 사면 아디다스 공홈이나 이렇게 사면은 포인트 쿠폰을 줬는데 이거는 또 쿠폰을 주지 않아요. 네, 적립이 안 됩니다. 올해부터. 뭐 여러 가지 좀 가격은 좀 아쉽다. 네, 발매 가격이 조금 높은 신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resell가는 어쨌든 뭐 정가 이하입니다. <laughs> 29만원에 거래되고 있나요? 그래서 카드 할인 먹이면은 오히려 검수업체가 훨씬 좋으니까 뭐 솔드아웃이나 네, 크림이나 뭐 좋은 혜택을 주는 곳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장에 남아있는 매장은 아직 보이지 않네요. 네, 온라인은 품절입니다. 그래서 아마 반품하실 분들 있겠죠. 그런 분들 노려서 아, 나는 reseller들 정가 이하라도 배불려 주기 싫어 하시는 분들은 뭐 나 발매했던 곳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있네요. 뭐 속지는 항상 보시던 이지부스트 속지죠.
이지부스트가 아니라 그냥 이지 속지. 해서 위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이쁩니다. 근데 처음 열었을 때 그 감흥은 에이 뭐야 이거 별로 못생겼잖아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실제로 보면은 나쁘지 않다. 왜? 내가 샀기 때문에 얘 아이고 얘 물렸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그런 편협한 시각을 버리시고 <laughs> 네, 저는 지금 반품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냉정하게 잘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상당히 괜찮은 신발입니다. 그리고 블랙 베이스고 제가 이제 이거를 3개를 샀어요. <laughs> 3개를 샀기 때문에 얘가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는데, 한 개는 친구를 주는 거고요. 친구한테 주기 위해서 하나를 산 거고, 하나는 아 이거 그래도 내가 봤을 때 평가했을 때는 이 신발 2개는 갖고 싶다 라고 생각해서 저는 2개를 샀는데, 네, 이게 패턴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패턴이 좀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브라운 컬러보다는 검정 컬러가 조금 더 섞인 게, 좀 더 많이 섞인 게 이뻐 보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타이거 패턴 같이 보이는데 이 타이거 패턴이 또 잘, 네, 이 신발에 어우러진 게 이쁘다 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상품, 지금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이 상품은 나쁘지 않네요. 하고 여분의 끈은 주지 않고 옆에 보면은 아디다스에서 이제 택이 좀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친환경적인 택으로 바꿨어요. 예전에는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줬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네, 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친환경적으로 바뀌었다. 하고 이지부스트 이거 지금 이 사이즈는 그냥 기본적으로 이지 신는 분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신으시는 대로. 슈퍼스타 신으시는 분을 기준으로 1up 하시면 됩니다. 그 신발을 기준으로. 에어포스를 기준으로 1up, 에어조던 1을 기준으로 반업 하시면 돼요. 네. 에어조던 1보다는 조금 이 발볼이 좁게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에 보시면은 속지가 이렇게 아주 귀엽게 들어갔고요. 네, 넣어주도록 하고, 밑창은 그냥 기본적인 이지부스트 트리플 블랙 밑창이네요. 네, 트블의 밑창 보입니다. 패턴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가요? 네, 여러분의 평가는 어때요? 얘 좋은 게 또 heel tap충들이 있잖아요. 네, 이 heel tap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heel tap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나일론 재질로 heel tap이 아주 잘 들어가 있다. 마감도 제가 제 눈으로 보기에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별다를 거 없죠? <laughs> 그냥 이지죠? 네. 그래서 resell가 상당히 저렴한데 좀 비싼 신발 들고 와야지 여러분 반응이 오 사셨어요? 이런 반응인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접근성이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꼭 비싼 신발이라고 다 좋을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이키 신발이 상당히 불편한 신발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뭐 조던 아무리 좋은 거 나와도 역시 부스트 폼 탑재한 이지보다는 좋은 신발 못 느껴봤어요. 뭐 조던 델타부터 시작해가지고 리액트 들어간 거부터 해서 조던은 그냥 오리지널 모델로 쭉 가는 건데 이지는 좀 조던보다는 좀 덜 그렇다는 이미지가 있긴 있지만 지금 현재 얘는 얘 나름대로 정말 편리하고 정말 신발다운 신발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디자인 자체는 이지 350 정말 이쁩니다. 네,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요. 오케이, bye guys. 다음 리뷰에서 봐요. 저는 만족합니다. 네.